네, 정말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아, 역시 세븐틴의 레드카펫은 꽉 차네요. 자, 이제 다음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바로 누구죠?
청량한 그들 아스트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청량돌 사이다돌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십육 년 한 루키 보이그룹 아스트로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는 아스트로는 데뷔 육 개월 만에 단독 콘서트, 콘서트는 물론 해외 쇼케이스까지 무사히 마쳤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정면에서 먼저 포즈 좀 취할까요? 자, 편하게 포즈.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은 오른쪽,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볼까? 왼쪽, 왼쪽. 네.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정면 보면서 우리 아스트로 분들 숨가빠 한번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숨가빠, 숨가빠 줬어. 오늘 그 무대, 그 레드카펫 현장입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자, 숨가빠. 아, 좋아요. 됐습니다. 네, 아, 좀, 네, 아, 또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얘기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네, 의상도 범상치가 않네요. 자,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Wanna Be Us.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네,
네, 우리 아스트로 분들 어, 새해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은 어, 저희가 이천십육 년에 삼월, 삼 집까지 이제 마무리를 지어서 이제 저희가 계절 컨셉이라 겨울 앨범만 남겨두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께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역시 팀에서 랩을 받고 있는 친구라 얘기할 때, 어, 그래요.
네.
아, 오늘 <laughs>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본 무대 또 어떤 무대 준비되는지 살짝 좀 팁을 좀 주시죠. 네,
저희 이제 아스트로만의 기분 좋은 색깔로 꾸며봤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의 고백, 네, 삼 집 타이틀곡인 고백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저 개인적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대본에 없는 건데.
네네.
네, 차은우 군. 네, 올해도 잘생겨질 생각인가요? 올해도 더 잘생겨주실 거예요? 어떻게 미리 좀 경고 좀 해주세요, 저희들한테. 경고 좀 해서 올해 더 잘생기시겠다. 이제 그만 좀 잘생기겠다.
<laughs> 어, <laughs> 저 어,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아, 또 큰일 났네요.
네.
네, 더 잘생겨진다고 하네요. 네, 자, 우리 얼굴 천재 차은우 군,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아스트로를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퇴장을 할까요? 네, 이쪽으로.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 네. 감.